안녕하세요, 나현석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 사소하지만 쉽게 할 수 있는 실수들 세 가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벤치프레스가 이제 좋은 가슴 운동이잖아요. 근데 아무래도 프리 웨이트를 하면 내가 자세를 이렇게 막 잡아야 되니까 잘못된 자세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쁜 습관이 들 수도 있고, 그러면 부상도 쉽게 당하고 안 좋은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, 그중 첫 번째가 뭐냐면 벤치프레스 할 때 손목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손목? 가벼울 때는 손목을 다 잘 잡아요. 이렇게 딱 일자로. 근데 내가 이제 거의 실패 지점에 가까워졌다 하면 손목이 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왼쪽은 이렇게 손목을 잘 잡고 있는데 오른쪽만 풀린다. 그러면 무게가 한쪽으로 쏠리게 되거든요. 그러면서 부상이 쉽게 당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두 발로 서 있는데 발목을 한쪽만 꺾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. 그래서 벤치프레스 할 때는 일단 손목을 잘 잡아야 돼요. 손목이 잡히고 그 다음에 뭐 어깨를 잡고 뭐 팔꿈치 위치를 잡고 뭐 이렇게 하는 거지, 손목도 안 잡혔는데 뭐 이거 신경 써봤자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실수하는 거는 이게 벤치프레스가 가슴 운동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가슴의 자극을 많이 느끼려고 한단 말이죠. 근데 아니 우리가 벤치프레스 할 때 가슴 근육만 쓰이게, 쓰이는 게 아니거든요. 손도 잡아야 되지, 팔꿈치도 구부려야 되지, 어깨도 쓰지, 그 다음에 가슴도 들어야 되지, 척추도 써야 되지, 발 갖다가도 강하게 밀어야 되죠. 그래서 사실은 전신을 다 쓰는 건데 어쨌든 운동 체계를 분류해야 되다 보니까 카테고리를 가슴 운동 카테고리에 넣어놓은 것 뿐이에요. 가슴 근육만 쓰이는 게 아니라 이거죠. 그래서 실제로 운동을 하면 여기 이두 있죠. 이두도 많이 써서 벤치프레스 무리하게 하다 보면 이두근 건염에 걸릴 수 있거든요. 그 오훼돌기 있는 쪽, 그쪽에 통증이 나면서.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너무 가슴 자극을 느끼려고만 하는데 그렇게 연습하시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그냥 정자세를 내가 잘 잡아야겠다 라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가슴에 이 자극을 내가 잘 느껴야겠다 약간 이런 게 아니라, 그럼 내가 자세를 잘 잡고 하다 보면은 운동신경이 점점 발달이 돼요. 반복 숙달을 하다 보면. 그럼 점점 이 가슴 근육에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리고 마지막은 초보자는 벤치프레스 할 때 가슴을 처음부터 안 찍는 게 좋아요. 이게 왜냐면 우리가 맨 처음에 태권도를 배우러 갔어요. 그럼 태권도 가서 뭐 발차기도 배우고 다리도 찢고 막 하지 않습니까? 근데 내가 태권도를 처음 배우는 사람이 첫날부터 다리를 찢을 수가 없잖아요. 마찬가지로 우리 몸은 벤치프레스 하기에 좋은 유연성을 애초에 갖고 있지 않아요. 그러니까 벤치프레스를 하다 보면 내가 유연해지는 거지, 운동을 안 했던 사람이 처음 벤치프레스를 배울 때 유연하지 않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억지로 가슴을 찍었어요. 근데 그 과정에서 무게도 들고 있어. 그러면 이 어깨 관절에 무리가 당연히 가겠죠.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세를 잡고 그냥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범위까지만 내려가는 거예요. 자세가 안 흐트러지는 범위 내에서.
그건 이제 본인이 찾아야죠. 그리고 이제 거기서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사람이 점점 유연해져요. 계속. 그럼 점점 이제 내려가는 깊이가 깊어집니다. 물론 이제 그런 스트레칭 운동을 하면은 더 자세 발달이 빠르게 되겠죠. 물론 당연히.